오늘도 하루 변해볼까요? 변화의 시작 하루 1% 심리학 박사 이민규 지음. 56페이지. Y. 명확한 목표가 필요한 까닭. 모든 생각이 목표 달성에 집중되어 집념이 사라진다. 긍정적인 기분이 충만하고 에너지가 넘친다. 유혹에 휘둘리지 않고 좌절해도 포기하지 않는다. 경로 우대 집어치우고 꿈을 찾아 다시 뜁시다. 어느 날 나에게 조언을 받고 싶다는 66세 독자의 전화를 받았다. 당시 수업에 들어가기 직전이라 하고 싶은 이야기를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나중에 답장을 보내겠다고 했다. 그러자 그분은 이메일을 써본 적이 없다고 했다. 그래서 나는 이메일 사용법부터 배워보라고 권했고, 그분은 정확히 일주일 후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독수리 타법으로 몇 시간에 걸쳐 작성했다면서 다음과 같은 요지의 메일을 보내왔다. 저는 올해로 경로 우대를 받게 된 사람입니다. 지난 65년 동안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런데 저 자신과 세상을 위해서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 후회가 됩니다. 벌써 죽을 날만 받아놓고 사는 노인은 되고 싶지 않습니다. 이 나이에 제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나는 그분에게 죽기 전에 반드시 달성하고 싶은 인생 목표 한 가지를 설정하고 역산 스케줄링으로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거쳐야 할 징검다리 목표들을 찾아내서 인생 로드맵을 그려보라고 제안했다. 그분은 로드맵과 함께 자신의 각오를 밝힌 긴 메일을 보내왔다. 올해 66세, 법적으로 경로 우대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보다 더 분명한 사실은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이 적다는 것이고 죽을 날도 머지않은 나이라는 겁니다. 이래봬도 초등학교 시절엔 대통령을 <laughs> 꿈꾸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중학교 때는 판사를, 20대에는 막연하게 돈을 많이 벌어 부자가 되겠다고 생각했고 30대가 되어 결혼을 하면서는 적어도 처자식 굶기는 일은 없어야 한다는 생각으로 살았고 40대에서 50대에는 3남매 모두 대학은 졸업시켜야겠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살았습니다. 이렇게 생활에 쫓기다 보니 꿈은 점점 쪼그라들어 제게 꿈이 있었다는 사실조차 까마득히 잊어버렸습니다. 새로운 꿈은 꾸지도 못한 채 말이죠. 그러다가 아니 벌써 인생의 황혼? 안 돼, 안 되고 말고 다시 한번 해봐야 돼 라고 생각했고 다시 한번 나의 꿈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인생인 것 같지만 통계로 보면 저는 짧게는 20년에서 길게는 30년은 더 살 수 있는 나이입니다. 생각이 여기에 미치자 해야 할 일이 마구마구 머릿속에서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20년 동안 할 수 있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제가 계획했던 일을 이루었을 때 파생될 여러 가지 즐거움을 상상하면서 가슴이 두근두근 뛰었습니다. 새로 시작하기에 너무 늦은 때란 없다. 새로 시작하기에 너무 늦은 때란 없다. 저는 감히 65세 이상의 사람들에게 외치고 싶습니다. 경로 우대 따위는 집어치우고 죽을 준비도 집어치우고 우리가 잃어버린 꿈을 다시 찾아 힘차게 뜁시다. 젊은이들이여, 나이 들어 저처럼 늦게 시작하지 말고 여러분의 꿈을 이루기 위하여 지금 시작하십시오. 저는 반드시 5년 후에 책을 한 권 쓰고 10년 후에는 최고의 명상원을 설립할 것입니다. 물론 하루하루가 힘들고 벅찬 현대인에게 장기적인 목표를 세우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무엇보다 인생 목표를 정하려면 수십 년 후의 미래를 생각해야 하는데 그것이 생각처럼 쉽지가 않다. 또 목표를 정했다 해도 달성 과정에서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해야 하며 고통을 감수해야 한다. 목표를 달성하지 못할까봐 겁이 날 수 있다. 그래서 인생 로드맵 그리기가 스트레스로 작용할 수도 있다.
하지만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른다면 결국 가고 싶지 않은 곳으로 가게 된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른다면 결국 가고 싶지 않은 곳으로 가게 된다. 엉뚱한 곳으로 가고 싶지 않다면 목적지를 정하고 길을 떠나야 한다. 목표가 만들어지면 모든 것이 달라진다. 만나고 생각하는 사람이 달라진다. 자주 가는 곳도 달라지고 방문하는 웹사이트나 즐겨보는 방송과 신문 기사도 달라진다. 목표는 사람이 만들지만 일단 목표가 만들어지면 목표가 사람을 이끌기 때문이다. 일단 목표가 만들어지면 목표가 사람을 이끌기 때문이다. 감사합니다.